안녕하세요. 저는 이천팔 년 스물다섯 살 나이에 유방암 삼 기 진단을 받고 올해로 십오 년 차가 된 조은날하루입니다. 조은날하루 채널에서 식단과 유방암 이야기 영상만을 다루다 보니까 제가 운동을 하는지 궁금하신가 봐요. 운동을 한다면 어떤 운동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오늘 영상은 유방암 삼 기 환우가 지금까지 했던 운동들과 또 지금 하고 있는 운동들에 대한 영상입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많은 환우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저는 스물다섯 살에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열심히 놀기 바빴던 나이라서 운동이라고는 숨쉬기 운동만 했었던, 운동을 아주 아주 싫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회사를 다닐 때 요가가 유행을 해서 멋진 복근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요가를 다닌 게 아마 운동의 전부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서 유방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유방암 관련 책들과 병원에서 이야기들을 들어보니 식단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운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단받은 그날부터 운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다니는 병원에서 상담 선생님께서 그리고 교수님께서 계속 계속 강조한 게 있었는데, 항암 치료 시에 운동을 한 사람이 하지 않은 사람에 비해 생존율이 높다, 이 이야기를 들은 후에 결심을 한 것 같아요. 살고 싶어서 그 생존율 안에 들어가고 싶어서 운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집에 런닝머신이 있었어요. 진단받고 치료가 시작되자마자 컨디션이 좋은 날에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런닝머신을 빠르게 걸었습니다. 왜 빠르게 걸었냐면 등줄기에 땀이 날 정도로 운동을 해야 한다라는 글을 봤거든요. 그래서 등줄기에 땀이 날 정도로 빠르게 걸었습니다. 보통 한번 런닝머신에 올라가면 지루하니까 삼십 분 정도만 걷고 또 기분에 따라 할만하면 사십 분 정도도 걸었어요. 그 이상은 지루해서 못해요. 차라리 나가서 뛰어다니는 걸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아빠가 저를 데리고 거의 반강제로 끌고 이 산 저 산 산이란 산은 다 데리고 다니셨어요. 치료 중에는 집 근처에 왕복 한 시간 정도 걸리는 산을 다녔고 모든 치료가 끝나고는 산을 찾아서 끌려다녔습니다. 치료 종료 후 일 년 정도까지는 아빠랑 같이 등산을 했고 아빠가 일 년 정도 후에 일상으로 복귀하시면서 저는 혼자 등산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등산을 해도 러닝머신은 꼭 했고요. 약속이 있을 때는 저녁에 운동을 하지 못하니까 아침에 러닝머신을 걷고 시간에 따라 산에 가거나 가지 못하거나 했습니다. 그렇게 치료를 마치고 일, 이 년 후쯤 저는 요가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요가는 팔로 버티는 동작들이 많아서 혹시 수술한 팔에 부종이 올까봐 걱정하면서 다녔었는데 살살 조금씩 해보니까 팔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몇 년간 요가를 꾸준히 했습니다.
주 삼 회 정도 했어요. 그때 그 요가원이 한 번 가면 연달아 두 번도 할 수 있었는데 시간과 체력이 되면 두 시간 정도 요가를 하고 오고 그랬습니다. 물론 요가를 다니면서도 시간 될 때 런닝머신과 등산은 꼭 했고요. 요즘은 산에 예전만큼은 자주 다니지 않는데 진단 후 몇 년간은 정말 자주 다녔습니다. 그땐 미세먼지도 없었으니까요. 요즘은 밖에 활동을 할 때는 미세먼지도 봐야 하고 비가 오나 봐야 하고 이날 저날 빼면 나가서 운동할 날이 많지 않아요. 요즘 날씨가 정말 너무 좋네요. 맑은 공기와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날씨. 이런 날에는 무조건 등산 매일 가야 합니다. 좋은 공기도 마시면서 등산하면 기분도 좋고 그만큼 더 건강해질 테니까요. 결혼을 하고는 남편이 출근 전에 거의 매일 등산을 같이 가주었어요. 새벽에 일어나서 씻지도 않고 전날 챙겨놓은 옷만 입고 나가서 산에 다녀왔습니다. 전날 밤에 다음날 운동복을 챙겨놓으면 운동 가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그리고 한 진단받은 지 오 년 후쯤부터는 주 삼 회 헬스 피티를 받았습니다. 예쁜 몸을 만들어서 놀러가고 싶었거든요. 복근을 만들고 싶었어요. 헬스 개인 레슨을 처음 받았더니 너무 힘들어서 토할 것 같고 집까지 걸어오는 동안 몇 번을 주저앉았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렇게 몇 번 힘들게 헬스를 하다 보니까 체력이 올라와서 아침에 강도 높은 헬스 운동을 하고 점심에 친구와 함께 놀다가 저녁에 집에 와서 또 산책을 할 수 있는 그런 체력을 얻었습니다. 힘들다고 누워서 쉬고 피곤이 풀린 후에 운동한다고 생각하며 누워만 있으면 계속 그렇게 피곤하고 계속 힘든 상태로 살아가게 됩니다. 힘들고 무기력하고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을 느끼는 그런 체력을 가졌다면 지금 당장 운동해야 합니다. 힘들어도 본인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하게 하다 보면 점점 체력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헬스 피티는 일 년 정도 하다가 그만두고 필라테스로 바꿨습니다. 허리가 아프기도 했고 필라테스가 속 근육을 만들어준다기에 필라테스 개인 레슨을 등록했고 좋은 원장님을 만나 그분과 함께한 시간이 정말 오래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필라테스 한 시간씩 주 삼 회 일 대일 레슨을 받고 있고 등산은 날씨가 좋은 날 남편과 함께 다녀옵니다. 그리고 산책도 미세먼지가 완전 최악만 아니면 마스크 쓰고 한 바퀴 자주 돌고 와요. 이번 여름은 비도 많이 오고 날씨도 더운 날이 너무 많았어서 실내 자전거를 자주 탔어요. 요즘 매일 하는 운동이 실내 자전거 운동입니다. 아침에 실내 자전거 이삼십 분 정도 타고요. 또 저녁에도 이삼십 분 정도 타주고 있어요. 물론 하루 한 번 탈 때도 있고 바쁘면 아예 못 탈 때도 있긴 하지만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삼십 분 정도만 타는 이유는 별거 없어요. 저는 러닝머신보다도 실내 자전거가 더 지루해서 삼십 분 이상 타기 힘들더라고요. 더 타실 수 있으신 분들은 오래오래 타면 더 좋겠죠.
그리고 요즘 또 매일 하는 게 stepper예요. 밥 먹자마자 바로 자전거를 십오 분 정도만 타려고 엄청 노력했었는데 어렵더라고요. 왜 이렇게 자전거 올라가는 게 귀찮고 힘든 건지 너무너무 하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stepper를 운동방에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식탁 옆에 stepper를 두고 밥 먹고 상 치우자마자 stepper에 올라가서 십 분 정도만 꾹꾹 밟아주고 있습니다. 끼니 때마다 식후 몸을 조금 움직여주는 것이 한 번에 몰아서 오래 운동하는 것보다 혈당 개선 효과가 훨씬 더 크다고 해요. 식후 운동을 짧게라도 하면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상당한 효과가 있다고 하고, 또 마음 먹고 나가서 운동하는 것보다 쉽고 편해서 식후에 운동을 하고 있어요. 아직 당은 없지만 우리는 또 다른 질병이 올 수 있기에 최대한 다른 만성질환이 생기지 않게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외식을 하러 나갈 때도 저는 되도록 걸어서 가는 편입니다. 너무 덥고 습한 여름날의 낮에는 걷기가 어려웠지만 이제 날씨도 선선해지고 아무 때나 걷기 딱 좋은 날씨가 되었으니까 우리 열심히 걸어 다녀 보아요. 이제 제가 요즘 하고 있는 운동들을 다시 정리해 볼게요. 아침에 날씨가 좋으면 나가서 빠르게 걷기 운동을 합니다. 보통 한 시간 정도 빠르게 걸으면 칠, 팔천 보 정도 걷는 것 같아요. 강아지랑 산책까지 다녀오면 하루에 일만 보 이상은 걷긴 합니다. 비가 오거나 약속이 있어서 시간이 애매할 때는 실내 자전거를 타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주일에 세 번은 점심시간쯤 필라테스를 가서 한 시간 정도 운동을 하고 옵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요즘은 아침, 점심, 저녁 식후에 상을 치우자마자 소파에 앉지 않고 바로 stepper를 십 분 정도만 탑니다. 시간을 내서 운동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식후에 앉아있거나 눕지 말고 조금만 걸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녁에 남편이랑 같이 운동방에서 실내 자전거를 탑니다. 남편 근력 운동할 때 저는 자전거를 이삼십 분 정도만 강도를 높게 해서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날이 좋을 때는 항상 강아지와 삼십 분 정도 산책을 하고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요즘은 너무 더워서 산에 자주 가지 못했지만 아주 덥고 눈비가 주말에 오지 않으면 주말에 한 번은 왕복 한 시간 정도 되는 동네 산에 꼭 다녀옵니다. 엄청 춥고 더워도 운동하러 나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직 전 그 정도까지는 못하고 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뽀송뽀송하게 운동하고 싶어요. 그래서 날씨가 좋지 않은 날은 집에서만 운동을 하는 편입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암이 완치된 유방암 삼 기 십오 년차 조은날 하루가 하는 운동입니다. 물론 약속이 있거나 하면 건너뛰기도 하고 그래요. 아주 맛있고 건강에 나쁠 것 같은 음식을 먹은 날은 운동을 더 하기도 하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떤 운동을 하셨고 또 지금은 어떤 운동을 얼마나 하고 계세요? 제가 하는 운동과 비교해 보시고 댓글 부탁드려요. 저도 여러분들이 어떤 운동을 얼마나 하고 계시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우리 궁금하잖아요. 서로 댓글로 공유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식단도 중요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운동은 더 중요하다고 하니까 식단이 어려우신 분들은 꼭 운동만이라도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운동만이 살 길입니다. 운동 열심히 하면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함께 잘 살아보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부족한 영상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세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식단 영상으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